아, 오늘은 좋아요. 크리스마스니까 제가 선물로 여러분에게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월요일에 함께하는 우리 가족이죠. 후니훈 씨가 속해 있는 그룹 투데이의 눈을뜨면 들려드릴게요. 오, 오, 아, 아, 후. 어, 긴장되네요. <clears throat> 후니훈 씨가 듣고 있진 않겠죠? 눈을 뜨면 생각나 잊어보려고 애를 써봐도 자꾸 생각이 나 참을 수 없어. 눈을 감아도 보여 넌 길들여졌나봐. 이젠 날 어떡해. 가사가 안 보이네요. 난 먹어야지 오늘부터 살 빼야지. 하루에도 열두 번씩 말하지만 가사가 안 보여. 내 의형은 나 살아가야지. 쉽지는 않겠지만 사실 나도 몰랐었어. 너라는 사람 나에게 이렇게 커다란 빈자리일지. Yeah. 눈을뜨면 생각나 잊어보려고 애를 써봐도 자꾸 생각이 나 참을 수 없어. 눈을 감아도 보여 널 잊으려고 하나 봐. 이제 나 어떡해. 가사가 안 보여요. 어제 다 놀았던 시간 수많은 내 기억들 남기고 내게 허전한 오늘까지 난 나나나나 내일부턴 잊어야지만 하지만 오늘 영스트랙 가족분들 크리스마스가 외로우시다고요? 그렇다면 영스트랙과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아마 솔로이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지금. 노래 끝. <laughs> 자, 아니 원래 제가 어, 노래 되게 잘 못 불러요. 근데 <laughs> 모니터가 오늘 또 말썽이네요. 가사가 안 나와요. 원래 저희가 노래방 가서 좀 옆에서 계속 삑삑거리면서 하고 있는데 뭐 어쨌든 일 절을 불러들었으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? 눈을뜨면 생각나 잊어보려고 애를 써봐도 광고 듣고 올게. 광고 광고.